에스엔에스를 하면서 조금은 지친다는 생각을 해본 적 없으신가요? 남들이 좋아하는 것, 잘 나가는 친구들, 남들의 이야기에 휘둘려 종종 내가 정말 보고 싶은 것, 하고 싶은 게 어려워지는 때도 있죠. 세상과 너무 맞닿아 있다는 생각이 들 때쯤 잠시 주변의 모든 것을 멈추고 홀로 있고 싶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는데요. 잠시 세상으로부터 로그아웃하고 오롯이 나 혼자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는 전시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오늘의 화이트큐뷰 전시는 로그아웃입니다. 이번 전시는 로그아웃이라는 제목과 정반대로 로그인부터 시작합니다. 전시장에 들어서면 영과 일로 가득한 디지털 세계를 마주하게 되는데요. 이 엘이디 숫자들은 거울 위에 수놓아져 있습니다. 사방이 거울이기 때문에 거울 속 나를 마주할 수 있는데요. 겹겹이 쌓인 영과 일들 사이로 비춰지는 나를 발견할 수 있죠. 이 작품은 환상적인 공간을 보여주는 것 같지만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가 눈으로 속속들이 바라볼 수 없을 뿐 우리는 수많은 디지털 세계와 연결되어 있는데요. 화려하게 반짝거리는 영과 일들은 우리 일상에 만연해 있는 디지털 세상을 떠올리게 합니다. 처음에는 생경하고 신기했지만 곧 쉽게 피로감을 느끼게 하죠. 이렇게 로그아웃 전시는 우리가 살아가는 현대에 대해 질문을 던지는데요. 클릭 하나로 많은 정보를 접할 수 있는 시대. 더 많은 정보는 우리에게 더 나은 선택, 더 편리한 생활을 만드는 것 같죠. 하지만 우리의 주의를 끌기 위해 아우성치는 목소리들은 꽤나 자주 불협화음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번 전시의 초입에선 우리 일상 속의 기술들이 정말 우리에게 편안함을 가져다주는 존재인지 생각해보게 합니다. 디지털 세상을 지나면 로그아웃이라고 쓰인 팻말을 뒤로 온통 깜깜한 통로를 지나게 되는데요. 어둑한 공간 속에서 한치 앞을 알 수 없어 왠지 조심스레 발을 내딛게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본격적인 전시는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하죠. 이번 전시는 외부 세계로부터 자신을 차단시키고 보호하면서 진짜 나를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때문에 나의 감각에 몰입하고 명상하듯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요소들이 여기저기에 숨어 있습니다. 통로를 지나면 색다른 공간들이 펼쳐지는데요. 시각, 청각, 후각을 사로잡는 요소들이 펼쳐지죠. 공간을 채우는 향과 소리, 그리고 공간의 분위기는 마치 다른 세상에 온 듯한 감각을 선사하는데요. 이곳은 Rest, 나를 위한 온전한 쉼이라는 파트입니다. 이 공간은 넓은 거실처럼 넓은 공간 안에 다양한 구조물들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각각의 공간 속에서 각자 다른 쉼의 방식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책, 차, 잠 등 우리가 실제로 휴식을 취할 때 마주하는 것들이 공간을 수놓고 있습니다. 각 공간은 한두 명이 겨우 들어갈 수 있을 법한 공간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이끄는데요. 이 공간이 제안하는 대로 잠시 휴식을 취하면 변잡스러운 마음이 깨끗해지는 느낌이 듭니다. 잠시 일상으로부터 로그아웃하고 나만의 감각을 깨우고 싶다면 이 휴식의 공간들을 즐겨보는 것도 좋겠죠? 이번 전시는 일상과의 로그아웃을 위해 자연을 많이 활용하기도 하는데요. 현대 시대를 대표하는 디지털과 정반대에 있는 자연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실제로 사계절의 파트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각 공간의 계절에 맞는 자연의 모습들을 만나볼 수 있죠. 여름 파트에 들어서면 정말 여름인 것처럼 후덥지근한 공기를, 가을 파트에서는 버석하고 건조한 나무 조각과 갈대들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공간 공간마다의 계절을 마주하는 기분이 아주 특별한 경험을 전해주더라고요. 특히나 각 계절을 표현하기 위해 공간의 구석구석을 어떻게 활용했는지 발견하는 재미가 있어 색다른 기분을 전해줍니다. 흔히 계절을 이야기할 때는 봄부터 시작하는 것에 비해 이번 전시는 여름에서 시작해 봄으로 마무리하는데요. 전시의 마지막 공간 속에서 마주하는 꽃이 만연한 들판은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는 우리를 응원해주는 듯 합니다. 로그아웃 전시를 관람하는 동안 중간중간 조금은 척박한 자연 또한 만났는데요. 어쩌면 일상에 지친 우리, 스스로를 위해 단절을 선택한 우리와 닮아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때문에 세상에 나아가기에 앞서 마주한 봄은 더욱더 반가운 기분이 들었습니다. 도심 속 일상을 벗어나 감각적으로 표현된 계절을 만나고 싶다면 이번 전시 놓치지 마세요. 로그아웃 전시를 보러 가실 분들을 위해 꿀팁도 알려드릴게요. 이번 전시는 널 위한 문화예술을 통해서만 즐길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이 함께하는데요. 바로 널 위한 구구 티켓을 구매하신 분들께만 제공되는 특별한 굿즈 세트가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이번 널 위한 구구 티켓은 티켓 할인과 더불어 전시를 더 다채롭게 즐길 수 있는 굿즈까지 특별 패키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십 퍼센트의 티켓 할인은 물론 전시에서 만났던 향 샘플, 폴라로이드 기념 촬영, 천연나무 인센스와 기념 엽서, 그리고 전시의 여운을 즐길 수 있는 티백까지 함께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른 곳에선 만나볼 수 없는 오직 널 위한 구구 티켓을 구매한 아흔아홉 분께만 드리는 혜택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확인해주세요. 굿즈가 포함되지 않은 최저가 할인 티켓도 판매 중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것 또한 확인해주세요. 하나의 전시를 다채롭게 바라보는 화이트큐뷰. 오늘 전시는 어떠셨나요? 전시를 가실 분들 그리고 아쉽게도 못 가시는 분들 모두에게 유익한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기대 중이거나 궁금한 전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화이트큐뷰에서 만나요. 안녕.